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왔는데, 제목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번에 넷마블에서 마블에 관련된 게임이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마블을 진짜 엄청 좋아해요. 제가 마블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이어서 이제 새로운 세계관이 등장한다는 그런 컨셉이에요. 세계관이 이제 엠씨유랑 좀 다른 다중 우주 세계관으로 이어지거든요. 근데 그 세계관이 좀 재밌는 게 우주에 지구가 여러 개가 있는 거야. 행성이 좀 모이게 되어서 충돌하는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에요. 그쪽들은 이제 모독이라고 해서 충돌로 인해 사라질 본인의 지구를 막기 위해 다른 행성을 부시는 거야. 악역인 거지? 그런 빌런으로다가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히어로들이 양쪽 다 무사하게 충돌을 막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고, 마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게임이 팔월 이십오일 날에 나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 사전 등록을 하시면 백 퍼센트 코스튬 지급, 사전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준대요. 그래가지고 스킨만큼은 진짜 꼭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에 앞서, 이에 앞서, 저에 앞서 제가 이제 선물을 받았거든요. 봐볼게요. 제가 선물을 이 길다란 친구 하나랑 굉장히 큰 이 쇼핑백을 받았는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차근차근. 넷마블 여러분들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laughs> 마블 퓨처 레볼루션 티오 견자희님. 와, 손으로 다 쓰셨어. 안녕하세요, 견자희님. 마블 퓨처 레볼루션 오메가 플라이트에 합류하신 걸 환영합니다. 견자희님께서 소개해주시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은 생각만 해도 기대가 되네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은 마블 최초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대표 히어로들의 굿즈를 보내드립니다. 티셔츠, 포스터, 손세정제, 그립톡 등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그 향이 좋죠? 냄새 났네. 견자희님을 위한 케이크 캔들도 두 종으로 드렸어. 아, 아 캔들, 아 캔들 향이구나. 어, 이거 향이 되게 좋네. 어, 헐. 어, 대박. 아이언맨 손임. 팔기가. 어? 어? 그립톡. 이거 봐. 어, 봐봐. 응? 이거 궁금해. 이거 뭐야? 짠! 대박!
멋있음! 자동 손 세정기래요. 어.
그 포장돼 있던 상자 저쪽.
여기 센서 감자나 센서인가 이거? 아, 그리고 좀 전에 저기 길다란 거. 와! 여기 아래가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위에가 스타로드, 맞아. 아이언맨, 닥터 스트레인지, 블랙 위도우인가? 캡틴 마블. 가운데는 누구예요? 스톰? 그 엑스맨의 그 스톰? 어, 진짜? 그런가 봐. 멀티버스 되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받은 선물들을 좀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욕심나고 생각이 들 땐 사전 등록 꼭 하셔서 마블 퓨처 레볼루션 다 같이 즐겨보도록 하죠. 게임하러 샹! 넷마블! 와, 대박! 그다음에 캡틴 마블. 어, 난이도는 별 세 개예요. 오! 어, 느낌 다르다. 어, 이것도 별 네 개네. 하긴 스파이더맨은 솔직히 어려워 보이긴 해. 오! 헉, 헐. 와, 잘 어울린다, 진짜. 누구를 해볼까요, 여러분들? 아, 스파이더맨 굉장히 많네. 아, 이렇게 강화된 감각으로 적들의 공격을 회피하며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영웅입니다. 민첩한 몸놀림으로 위협적인 상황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 있으며 웹 슈터에서 발사되는 다양한 거미줄을 사용해 적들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어, 붙으면은 근거리로도 때리고 이렇게 멀리서도 때리긴 하네요. 약간 광역인데, 어? 한 세 번, 네 번 맞추면 얘네가 고치처럼 되네. 빈 화면을 드래그하면, 오. 오, 대박. 우와. 어, 스파이더맨 좋은데? 누가 하라고 했어? 잘했어. 점프 버튼을 연달아 두 번 누르면 웹 스윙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
All my enemies will pay, and you're first, Spider.
오! 오케이. 스페이스바를 누르니까 회피가 됐어.
No, no, no.
가드 파괴하고 조금만 더 때리면 힘내, 할 수 있다, 젠장. 때리자. 그치? 나이스.
I'm enjoying this.
써보자!
Don't make me laugh.
그렇지! 세 방!
You don't know when to quit. Suffer long, boy.
헐. 헐. 헉, 뜨거! 헐, 미친!
All out of webs.
아, 뜨거. 개쩌는데? 어, 연출 진짜 좋다.
Symbiote is rejecting me.
너무 화려한데?
You won't be so lucky!
What a day. It's not over yet, Web Slinger.
다른 차원의 스파이더맨? 와, 나 이거 영화에서 봤어!
Whoa, who are you? A friend from the neighborhood. This is Omega Flight. Pretty cool, huh?
음, 갑자기 미션을 받았어요. 고장난 드론을 받았다고? 오! <laughs> 네, 이거요.
That's the stuff!
오, 젯. 와, 대박! 어디다 붙여놓은 거냐고? 지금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위를 열심히 보는데 <laughs> 보이지가 않네. 어디, 어디다 붙여놨지? 궁금한데. 영웅을 바꿀 수 있나? 여기 squad에서? 아, 여기다 영웅 선택 있다. 아, 여기서 내가 만약에 블랙위도우로 바꾼다면 어떻게 있을까? 이 언니는. 어? 잠깐만. 근데 궁금한 건 그래, 이런 거였어. 설마 블랙위도우도 블랙위도우의 시선으로 다시 시작하지 않을까? 어, 각자의 프롤로그가 있고 스토리가 있나봐.
There's no time to waste. Where have you taken the children you abducted? That could be a problem.
와, 이 언니 진짜 미쳤나봐. 아, 아 이게 그거구나.
That's more like it.
은신의 순간이동 이런 거구나. 오호! 누군진 모르겠지만 손님 받을 준비는 제대로 했네. 꼈을 것 같아, 그지?
How could you do this? They're just children.
데어데블이 여기 왜 나와? 타락한 거야?
Daredevil I knew would.
나 악역으로 나오는구나. 원래 데어데블이 앞을 못 보지 않나요? 이제 다른 게 발달되어 있잖아, 감각이. 아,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진짜 의외긴 하다.
Such a shame.
원래는 진짜 좋은 역할이거든요?
But fortunately, there are kids in other universes who would be more than.
변호사이기도 하고. 오! 와, 개섹시하다, 쇼컨.
It's going to be the most dangerous mission you've ever faced.
이렇게 가는구나. 아, 영웅들을 막 육성하면 squad rank가 오른대요. 오! 사전 예약 감사 선물이 지급되었습니다.
대박. 와, 지금 사전 등록하면 이런 코스튬을 받는다는 거지? 지금 사전 등록을 하시면 코스튬이 백 퍼센트 지급! 대단하지 않나요? 어서 빨리 등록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마블 캐릭터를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너무 대단한걸? 지금 당장 해야지! 님, 디귿이 아니라 어서 맞다고 해주셔야죠. 마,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 마블 퓨처 레볼루션 팔월 이십오일에 정식 오픈합니다. 사전 등록하시고 꼭 코스튬 선물 상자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무튼 여기까지 광고였습니다. 짜잔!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